때 둘이 졸라 귀여웠는데 발소리 안 나게 하려고 앉아서 엉금엉금 뒤로 돌아가던데. 그걸 하필이면 내가 봤어.
더 웃긴 거는 맥크리 죽으니까 메르시 가만히 서 있더라 그냥. 죽으라고 죽여달라고.
어.
그러고서 맥크리가 내 듀오 건드렸다고 이래놨다가 오인큐인 거 알고 <laughs> 아 죄송합니다. <laughs> 오인큐인 걸 알고 깝쳤 모르고 깝쳤대.
<laughs> 아, 아, 내 국 짜증나.
<laughs>
아, 씨발 근데 이거 찍어야 되지 않냐?
부산, 아, 부산 별로던데.
부산도 별로야. 별로던데 하면서 위도 칼피
아니야, 트로라. 뚱땅이는 아닌 것 같고 걔도 아닌 것 같대.
그냥 정크를 해.
아니, 은돌이는 안 돼. 그냥 정크 사랑한다며.
내가 할 거야 왜.
<laughs> 이 새끼 이 새끼 존나 신나는데 막 이러고 있는데 막. <laughs>
화이팅.
아, 왜 이렇게 공격을 하시지?
화이팅 안 나오지?
아무 나가신다.
고라니, 고라니.
이쪽으로 트레 들어와요. 돼지 앞에. 어 뭐야.
뭐지? 나이스.
아, 메르시 필.
도망가야지.
아,
어, 했는데, 아, 걔
이게
까비 까비.
들어간다.
하나 개피, 하나 개피. 하나 컷.
거점, 거점, 거점. 거점 먹혔어요, 우리. 뒤에 위도 일 좀, 위도 일 좀. 감사합니다.
나 힐러 아닌데요.
멍청한 새끼.
아, 나 힐러지.
음흠.
정신 차려. <laughs>
오른쪽으로 트레 갔어요.
오른쪽에 던났어요.
빨리 웃어줘. 빨리 웃어줘.
또 놔야지.
은밀하게 선슬렀습니다.
나던. 아, 이번엔 부쉈네.
오른쪽 돌아오는 거 조심. 오른쪽 돌아오는 거 조심. 어? 오른쪽 돌아오는 거 조심.
어, 얘 라인 하나 배달 왔어.
필, 트래필. 트래필 빠졌다.
트레 존나 짜증나겠다. <laughs> 계속 포탄 맞고 아파 아파.
얘네 다 오른쪽 돌아가요. 얘네 거점 오른쪽으로 돌아가요.
아씨.
조심.
알았어요.
정크랫 조심, 정크랫 조심.
알았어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아씨, 나이스 불사.
뒤에 라인.
아! 까비 까비.
얘네 힐러 없다, 힐러 없다.
아, 미안해.
쟤네 힐러 없어요, 힐러 없어요.
어, 나이스, 나이스.
그 라인 딸, 나 편대면 되는데.
그래.
라인 나갔다.
나이스.
예.
중국인인가? 라인 나갔네. 아, 메르시 너무 잘해준다.
음, 우리 메르시 잘하네. 헤헤, 헤헤.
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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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
아까 진리님이 힐 한 방만요 이랬는데 왜 힐을 안 하지? 이랬는데 내가 힐러였어.
<laughs>
근데 메르시가 힐하러 잘 오던데?
음, 메르시가 잘
보니까.
그러니까
와요. 되게 바쁘게 잘 와요.
아까 아까 진리님이 thank you 이렇게 아, 나 힐러 아닌데 이랬어.
지금 갑자기 고백을.
<laughs>
<laughs>
알겠.
알겠대.
저 솔저 프로딜이다.
왼쪽 조심.
모이라, 모이라.
어, 뒤에 맥크리 있어. 자, 어, 조만간 솔저야.
나이스.
나랑 엄청.
처음에 모이라 볼게요. 나이스 케어. 어, 메르시 진짜 잘해.
모이라 개핀.
자.
어, 나이스 힐 괜찮아.
메르시 필, 메르시 필인데. 그걸 막았다.
나이스.
아 저 한 대인데 씨. 뭐야 너.
뭐 이 새끼야.
먹었어요, 우리 거임.
어. 근데 자꾸 들어오냐.
나와 메르키가.
이거 어디야?
아, 네.
어씨, 위험했다.
뒤에 솔져 있어요.
지금, 아이고.
아,
아이고.
아이고.
오래 비비면 좋아요.
응.
거점 밟으면서, 거점 밟으면서, 밟으면서.
안돼. 나 어디가? <laughs>
밟으면서, 밟으면서. 밟으면서 비벼, 비벼, 비벼.
아.
비벼 한번, 아유. 밟으면서 계속 밟으면서. 좋다, 좋다, 좋다. 계속 밟으면서. 꼴박, 꼴박. 꼴박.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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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아, 보이라 잡았어요.
좋았다, 좋았다. 와, 좋았다. 이십 퍼센트 비볐어요, 우리.
하하하하. 하하하하. 나는, 나는, 여 앞에 맞네. 쌍놈 새끼들.
뭐야, 솔저 왜 네, 이 쓰려고 대기 쓰는 것 같아.
호빵 깨야 돼, 호빵 깨야 돼.
아, 나 이거 무조건 바꿔야겠다.
아, 맞다.
하지 마라, 나야.
예, 공 많이 뺐다, 공 많이 뺐다. 탱커 공 다 빠짐, 쟤네.
아, 이걸 못 써.
아, 뭐야. 왜 죽은 거야, 방금. 우리 그,
뒤에 헬스가 와가지고.
잡아, 잡아, 잡아. 거점 밟아야 돼요. 거점 밟아야 돼요. 거점 밟, 메르시가 밟는다, 우리. 나이스.
아우, 나이스. 아, 근데 저희 다 죽었어요.
오씨.
뭐야?
아, 이거 겐지 말고 메르시 배웠어야 되는데.
응?
뼈는 붓고 고통은 잠깐이지.
응?
어쩌
점수 일 대 일.
에 있어.
나가서 죽지 말고 잘해라.
형님 왜 메르시 하다가 그거예요?
내 말 듣던
맥크리, 맥크리 한다.
거기 안녕.
맥크리?
오, 사, 삼, 이, 일.
맥크리? 이번에 또 햄찌 나오겠지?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오른쪽에 한 명.
그 뭐, 아니, 정신가? 뭐지?
파라 있다. 파라.
맥크리 스킬 잘했네.
예.
뒤에 햄찌 있어요. 아이고.
오케이.
이건 계획에 없었는데.
이제 돈다.
파라 없어요.
나이스, 엠 찍다.
나이스.
잘한다 우리 뚱땡이.
여기는 어우, 이제 보니까 내 모이라 메인
호빵 나오면은 깨는 거예요. 하면 되겠네.
네.
나이스.
호빵 깰 준비.
영웅님, 일어나세요.
그래서
아니? 아이고.
아, 자는 거.
뭘 깨워버렸어 얘네.
죽었어요.
아, 리퍼 나왔어.
모여서 가실? 모여서 모여서 모여서.
이래서 원조 대들어.
빨리 죽고 빨리 죽고 모여서. 아니면 완전 살든가.
음,
어, 나 맵에 꼈다. 씨, 됐다 됐다. 너무 너무 뒤로 빼시는데. 오케이, 모여서 가시죠.
고마워.
오른쪽에 리퍼 돌아요.
오른쪽 리퍼.
맥, 아, 리퍼 개편이.
왕령 빠져.
궁극기 충전 중.
겐지 튕겨내기 빠짐.
일단 여기 있는 줄 알겠지?
여기서 제가 어그로 끌게요.
튕겨내기 또 빠짐.
그게,
메르시 개.
뒤에 햄찌 돌아요.
쓰레쉬도 개피.
나 혼자 있었구나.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아 뭐야. 아 뒤에 씨.
판도를 바꿔주지.
나 뒤에 햄찌 있다고 말한 것 같은데.
어,
안 들렸나?
보고 있을 줄 몰라.
뺐어요.
아우.
지민님. 갑시다 콜라보.
아, 오케이 오케이. 응대박기.
밥이, 밥이, 밥이 비벼라. 밥을 보냈어요.
애들 모였다 가운데.
아이씨.
판도를 바꿔주지.
근데
아우.
무고한 이를 지키겠습니다.
끝까지 안 쏜다 나.
에헤이 아깝다.
아이씨. 이게 지형에 다 가려져 갖고.
힐러 다 죽였어요.
네, 어디?
리퍼도
어, 이거 먹었네?
아우.
겐지 개핀데.
제거 완료.
거점 거점.
위치로 이동해.
아이고.
네 포탑 때문에. 아 햄찌 겁나 짜증나네.
통신 채널 복구.
한조요?
햄찌.
햄찌.
아,
아,
안돼.
햄치 햄치 대응이 안 된다. 그죠?
진짜 힌트를 못 잡네.
햄치 나오면 무조건 솜브라 뽑아야겠다.
저는 가볼게요.
나가세요.
마세요.